안녕하세요. 옐로캣 드라마톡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9화는 정말 뭐랄까 이야기의 큰 전환점이었어요.
맞아요. 복잡하게 얽힌 관계랑 그 숨겨진 진실들이 막 드러나면서 와, 다음은 어떻게 기다리나 싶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중요한 포인트들 그리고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단서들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9화에서 가장 큰 충격, 역시 그 여리 할머니 넙덕의 죽음에 얽힌 진실 아니었겠습니까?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했었는데.
네, 팔척귀 때문이었죠.
근데 그 진실을 알고도 강철이 그때 여리가 겨우 13살이었잖아요.
그렇죠. 너무 어렸죠.
그 어린 여리가 감당하기 힘들까 봐 또 팔척귀로부터 지키려고 일부러 오해를 감수했다는 그 고백이 정말 마음 아팠습니다.
근데 김봉인의 계략은 여기서 안 멈추잖아요.
그렇죠. 더 심해지죠.
이정의 그 노비개혁 막으려고 대비까지 끌어들이고 병조판서랑 짜고 여리랑 강철을 제거하려고 하죠. 아, 그리고 갑자기 등장한 그 의문의 서책, 광한문집. 이것도 뭔가 큰 비밀을 암시하는 것 같고요.
와, 진짜 숨 돌릴 틈이 없네요. 상황이 이렇게 막 몰아가니까 인물들 감정선도 폭발할 수밖에 없었죠. 특히 그 여리, 진실 알고 나서 엄청 혼란스러워하다가 결국 고백하는 장면.
아, 그 장면 정말 인상 깊었죠.
정말 다행이라고. 너한테 이렇게 끌리는 게 더는 죄스럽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이 대사 진짜 많은 분석에서 여리가 그 죄책감을 넘어서 자기 진심을 딱 마주하는 아주 중요한 성장의 순간이라고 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리의 그 눈물 어린 진심이 강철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줬죠. 뭐랄까, 변화의 시작.
아, 그렇죠. 갑자기 따뜻히 안아주고 마음을 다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네, 그리고 영금이 납치됐을 때 처음엔 좀 망설였잖아요. 이무기니까.
네, 망설였죠.
근데 결국 구하러 나서는 모습, 이게 여러 분석에서 지적하듯이 단순한 감정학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무기로서의 운명이랑 인간적인 삶 사이에서 진짜 근본적인 갈등이 시작됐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강철의 인간화 가능성이 확 드러나는 부분이에요.
아, 그래서 그랬을까요? 마침내 여리 고백에 강철이 그 애틋한 입맞춤으로 화답하는 장면. 이게 정말 결정적이었어요.
그렇죠. 완전 전환점이죠.
댓글 반응 보니까 와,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오랜 기다림 끝에 감동이다. 심지어 가뭄의 단비 같은 키스씬 막 이렇게 표현하면서 엄청 열광하셨어요.
네, 로맨스가 깊어지는 만큼 근데 또 강철에게는 불안 요소도 커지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아, 그 실력 약해지는 거요?
네, 인간의 몸에 너무 오래 머물면서 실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점. 그 풍산이 만든 이무기 쫓는 부적, 해일부 있잖아요.
네, 해일부.
거기에 완전 속수무책인 모습까지 보였죠. 동생 비비가 형이 이러다 영영 승천 못하는 거 아니냐고 걱정하는 모습은 이거 좀 강철의 미래에 대한 불길한 복선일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막 극적인 전개가 몰아치니까 시청률이 정말 대단했죠.
네, 엄청났죠.
전국 기준으로 10.7% 찍으면서 자체 최고 기록 세웠고 또 중요한 24구 시청률도 3.1%로 동시간대 1위, 화제성은 정말 입증했어요. 확실히 2막 시작을 아주 강렬하게 알린 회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료들을 쭉 종합해보면 9화는 그냥 스토리가 진행된 걸 넘어서 인물들 관계가 확 깊어지고 앞으로 펼쳐질 갈등은 더 격렬해지고 또 강철의 그 운명적인 선택, 이런 핵심 질문들을 던지면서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점점 약해지는 실력 속에서 과연 강철은 이무기로서의 영생과 승천 대신에 유한한 인간 윤갑의 몸으로 여리와 함께하는 삶을 택하게 될까요?
정말 궁금하네요.
그의 선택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가져올지 이걸 계속 지켜보는 것도 정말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옐로우캣 드라마톡이었습니다.